안녕하세요. 새벽을 달리는 아재 로루루 아빠입니다. 오늘은 운동 39일째 되는 날이고요. 원래는 다리 운동이지만 어깨 운동, 등 운동하는 날이기도 하죠. 내일이 아니구나. 오늘 회사에서 또 회식이 잡혀가지고 내일 운동을 못할 수도 있어요. 될 수 있으면 일찍 집에 들어와서 자고 운동을 갈 수 있는 방향으로 한번 제가 노력을 해봐야 되겠네요, 이제는. 그럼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피곤해 보인다 진짜.